해서 끝난 게 아니고 발파가 잘 되었는지, 혹은 불발이 발생하지 않았는지, 혹은 뭐 컷오프 현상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잔류약이 남지 않았는지, 혹은 이렇게 뭐 잔류약이라든가 불발이 됐으면은 어떻게 해결해야 되고, 또 그 이후에는 이제 다 해결됐으면은 버럭을 처리하기까지, 다음에 버럭이 처리됐으면은 다시 그 위치에다가 천공 위치를 선정하고 다시 천공하는 이러한 사이클을 반복해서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파트에서는 이 발파 순서대로 수업을 진행하게 될 거고요. 자, 첫 번째 보시면 천공 위치 선정입니다. 자, 괄호 1번의 천공 위치 선정 보시면은, 자, 천공 작업은 발파공을 천공하는 작업으로, 자, 발파공을 천공한다. 즉, 자, 저번 시간에 제가 저저번 시간인가 한번 드릴 이 천공과 관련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천공을 하는 장비는 크게 일반 야외에서는 크롤러 드릴, 유압식 드릴을 쓰고, 터널이나 갱구에서는 대부분 점보 드릴을 쓰죠. 그 외에도 소구경 터널, 정말 한 높이가 한 2m, 3m밖에 안 되지 않는, 그래서 큰 장비, 대형 장비들이 들어가지 못하는 터널 같은 데서는 아마 가끔 옛날 영화들 보시면은 광산이나 이런 데서 이제 사람들이 레그 드릴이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몸으로 지탱해서 손으로 잡고 수공으로 천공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레그 드릴을 현재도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크롤러 드릴과 점보 드릴 그리고 레그 드릴 정도가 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자, 발파공의 위치나 크기, 깊이 등은, 자, 여기서 발파공의 깊이는 바로 천공장, 천공을 얼마만큼의 길이로 하는지, 천공 길이, 천공 심도가 되겠죠. 그리고 크기는 이제 발파공의 천공경의 직경을 이제 뭐 51mm로 했는지, 45mm 했는지, 76mm 했는지 이러한 크기들을 말하고요. 이런 것들은 발파의 목적이나 사용 폭약의 종류. 자, 발파의 목적은 제가 저번 시간에 한번 설명드렸을 거예요. 그 천공 지름에 따라서 어떤 때에 대략적으로 적용하는지, 그쵸? 45mm 비트는 보통 터널에서 많이 쓰고, 그리고 일반 야외에서는 51mm나 아니면 76mm 정도, 그리고 석산에서는 89mm 이상의 대구경 천공을 하고요. 특히나 102mm 같은 경우, 102mm 이상의 대구경 천공들은 또 그 터널에서 이제 무장공에도 쓴다고 했었죠. 그렇게 발파의 목적이라든가 혹은 사용폭의 종류, 사용폭약의 종류라고 한다면은 이제, 자, 우리가 화약을 쓰는데 이제 화약도 종류별로 이 직경이 약폭경이라고 하는 직경이 다 다르죠. 자, 어떤 폭약은 뭐, 어떤 폭약, 예를 들면은, 자, 에멀전 폭약이다, 함수 폭약이다 한다면은 이것도 제조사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M회전 폭약이다 라고 한다면은, 자, 기본적으로 가장 작은 사이즈가 아마 25mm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33mm, 32mm인가요? 32mm, 그쵸? 32mm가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50mm. 보통 일반적으로 요 세 가지를 많이 쓰죠. 특히나 25mm 같은 경우는 그 생산을 많이 안 해요. 사실상 32mm와 50mm 많이 쓰기 때문에 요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많이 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용하는 폭약의 크기에 따라서 이제 천공 직경을 선택을 해야겠죠. 만약에 우리가 50mm 폭약을 사용할 예정인데 천공을 45mm로 하면 안 되겠죠. 또 천공을 51mm로 해도 안 될 거예요. 너무 딱 맞기 때문에 적어도 이 50mm 폭약을 사용할 예정이라고 한다면은 적어도 76mm 비트 이상은 적용을 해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 목적, 그러니까 사용하는 폭약의 종류에 따라서도 천공 지름을 선택을 해야 된다. 그리고 암반의 특성이나 자유면의 상태 등에 의해서도 결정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천공 보시면은 천공은 암석의 질, 분포 상태, 굴진 방향을 고려하여 실시하고 가급적 천공 방향은 자유면에 평행하도록 한다. 자, 여기서 천공 방향이 자유면에 평행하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뭐냐면은, 자, 우리가 이렇게 보통 수직 천공으로 했다라고 한다면은 지면과 수직하게 천공을 했다 한다면은, 자,